안녕하십니까. 영진올림픽 개막식 캐스터를 맡게 된 김승현.
김혜진입니다.
반짝이는 성화봉과 함께 올림픽의 시작을 알리겠습니다.
원래 타율을 사 할 삼 푼으로 유지했던 우수한 선수들이죠. 전경에는 선수들의 트레이닝 공간이 보이네요.
말씀드리는 순간 성화봉이 인계되었는데요. 아, 영진 국가대표들이 또 어디로 이동하는 건가요?
감성 넘치는 주문식 교육 비석으로 이동하였네요.
영진 올림픽의 자랑인 주문식 교육이죠?
네, 힘찬 발걸음으로 드디어 스마트 경영의 본고장인 청문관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청문관은 수많은 선수들이 양성되는 장소입니다.
네, 그럼 저희는 잠시 뒤 마케팅 나라를 소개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장학금 위원장 장태윤입니다. 먼저 스마트 경영계열의 올림픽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저희 영진전문대학교에서는 최고 수준의 장학금 제도로 많은 선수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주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저희 학교의 장학금을 소개합니다.
마케팅 나라가 입장합니다.
전 국가대표의 김채윤 선수 인터뷰가 있겠습니다.
저는 현재 삼성전자에 취업하여 영어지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경영이 추구하는 목표에 대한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후배 여러분들도 마케팅반에 오셔서 본인이 원하는 방향을 스마트 경영과 함께 찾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진인들 화이팅!
철도 승무원 양성의 메카 철도 서비스 선수를 소개합니다.
철도 선수가 승객들을 친절하게 응대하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단정한 유니폼과 친절함이 역시 국대 승무원답습니다. 후대리 삼 분기 재무제표 좀 가지고 와.
네, 알겠습니다.
어, 지금은 무슨 상황인 거죠?
올림픽을 대비해 실전과 같은 훈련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김 부장이 혹독한 훈련을 시키기로 유명하죠?
그 누구보다도 열심히 하는 선수라 이 정도는 식은 죽 먹기인 것 같네요.
네, 여기 있습니다.
아, 자네는 일처리가 깔끔하네. 학교 어디 나왔어?
저는 영진 스마트 경영 나왔어요.
아, 진짜 영진 좋네.
네, 그럼 저희는 회계나라 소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공식 협찬사 무시원 편입니다. 영남대, 대구대, 홍익대, 동국대가 올림픽 개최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회계나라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먼저 전산세무회계 선수의 모습을 보실까요?
회계 선수는 전체 학교 회계실무 경진대회에서 대상 수상 이력이 있습니다.
전체 학교라면은 사 년제 대학교도 포함인가요?
네, 사 년제 대학교랑 겨뤄도 손색없는 실력을 갖췄죠?
아, 코스피가 떨어지는데요. 신 감독님의 반응을 볼까요?
아, 주식이 너무 많이 떨어졌다.
네, 저희는 잠시 글로벌 비즈니스 나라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글로벌 비즈니스 나라는 다음 올림픽부터 참가를 한다죠?
네, 정말 기대가 되죠?
마지막으로 글로벌 나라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재팬 비즈니스 선수의 주종목은 일본어입니다.
김준석 선수는 평소 꿈에 그리던 퍼듀팀으로 이적하였습니다.
참 열심히 했나 보네요.
Thank you. Thank you so much.
네, 저희는 끝으로 글로벌 나라를 소개해드렸고요. 경기는 지금부터입니다.
모든 국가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시청해주신 분들과 도움을 주신 분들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가 당당히 더 높이 올라 언제나 바래온 꿈이 이제 모두 이루어진다. 모두 다 그대를 향해 모두가 그대를 위해 소리쳐.
절대 죽지 않는다!